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이제 이 성화와 양육의 삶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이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은 이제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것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그것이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것이 우리에게 실제로 시간 가운데서 이루어질 소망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따라서 우리가 사랑의 열정으로 주님을 따라갈 때에 바로 그것들이 실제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현실화되어 갑니다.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그 소망을 어떻게 이루느냐, 그 소망의 삶은 이제 성화와 양육의 삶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나 다른 모든 사람들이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바로 영화롭게 될 것, 주님 앞에서 영광스럽게 될 것을 이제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죠. 그리고 그것은 또한 양육의 삶으로 나타납니다. 양육이라고 할 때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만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 우리 자신을 포함, 우리 자신의 영적인 자아도 이렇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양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런 양육을 통해서 바로 그런 성화를 이루어가고, 그래서 영광, 그 하나님, 우리 주 예수 앞에서, 예수 재림하실 예수 앞에서 완전히 영광스럽게 될 그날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원리는 어떻게 성화 양육을 이루어가느냐라고 할 때에 우리 어제 나눈 것처럼 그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그래서 육신의 감각을 따르지 아니하고 육신의 감각을 그건 죽은 것처럼 생각하고, 그래서 영의 감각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바로 그 주님 예수 앞에서 어떻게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변화시키실 것인가, 영광스럽게 해주실 것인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 소망의 삶이죠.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성화가 되고 또 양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화라는 것도 바로 우리가 그런 믿음의 관점을 따라서 소망으로 살아가면은 자연스럽게 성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 영의 생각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는 나의 옛자가 나에게 이렇게 그것들이 나를 주장하려고 나타날 때마다 우리는 이것이 그것에 대해서 이것이 내 자신이 아닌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그게 버리는 것이 바로 소망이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아이가 성장해 갈 때에 지금 현재의 모습이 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죠. 그것은 성장을 통해서 지금 그 아이의 부족한 모습들은 버려가고 그 말 그대로 탈피해야 되는 거죠. 그 지금 내가 부족한 모습은 이게 벗어버려야 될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계속 새롭게 성장하면서 결국 나의 진정한 모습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바로 내 마음도 완전히 성화가 되고 내 몸도 완전히 영적으로 변화가 되는 그게 진짜 내 모습이다. 그 목표를 지향하면서 그에 비추어 봐서 합당하지 않은 것들은 그것이 내 자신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그 옛자를 부인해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고린도전서 13장 10절 말씀에서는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 온전한 것이 오면은 부분적으로 인 것들이 없어질 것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어떤 비유를 드느냐 하면은 고린도전서 13장 11절에서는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이제 성장의 과정이죠. 이렇게 성장하면서 이 어린아이의 일을 어린아이와 같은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다못해 어린아이들도 어린애 취급을 하면은 기분 나빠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처럼 말 그대로 장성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러니까 성장의 과정은 지금 계속 완전하지 못하고 온전하지 못하고 어떤 그런 그래서 부분적으로 불완전한 그런 부분들을 계속 이렇게 버려가는 것이 그게 바로 성장의 과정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그래서 나아가게 되면 또 그런 소망으로 구할 때에 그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 성화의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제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도 보면은 그냥 내가 막 키를 몇 센치를 키워야 되지 이렇게 해서 성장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그냥 그 성장의 과정에 필요한 내가 밥을 잘 먹고 또 운동을 하고 그렇게 건강하게 그냥 부모의 양육을 따라가기만 하면은 저절로 성장하게 돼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은 자연적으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소망으로 자꾸 내 자신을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내 자신을 온전히 맡겨 드릴 때 그런 성화의 과정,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양육하시는 으로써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화되고 그래서 영광스럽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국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대해서 소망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그런 소망을 가졌을 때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져야 되느냐? 바로 성화와 그 다음에 양육의 소망을 가져야 돼요. 그것을 통해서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소망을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사랑의 열정으로 힘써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걸 이루어 주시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비춰볼 때 우리가 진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정말 이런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그 믿음의 내용 안에 정말 성화와 양육을 통해서 내가 정말 영광스럽게 될 것에 대한 그 소망이 있느냐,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결국은 이 2장 19절 20절에서 말씀하는 그것이 내 정말 삶의 목표인가? 내가 그 소망을 향해서 정말 달려가고 있느냐? 정말 내 삶의 중심에, 내 생명의 갈망의 그 중심에 내가 정말 그런 소망이 있느냐? 그래서 우리가 뭐 세상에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소망이 있잖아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고, 보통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성공하기를 원하고 어떤 성취하기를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또 얘기하면 뭐 잘 살기를 다 원하는 그런 소망들이 있는데, 그 성공이나 성취나 잘 사는 것의 내용이 무엇이냐? 그게 정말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우리 주 예수 앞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의 그 영광스러운 우리의 모습, 그것에 대한 내가 소망이 있느냐? 정말 그 성공을 이루고자 그 우리의 구원의 완성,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바로 그것 은혜를 얻고자 하는 바로 그 영적인 성공에 대한 소망이 있느냐? 우리가 이제 이것을 비춰보면은 세상에서 부모들이 자녀를 양육할 때 소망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서 그러면은 그 어떤 소망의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사람들이 뭐 이렇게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사람들이 원하는 것인데, 내가 지금 어떤 영광을 추구하고 있느냐. 성화의 영광을 내가 추구하느냐. 성화의 영광. 그래서 예수님처럼 결국은 내가 변화가 되는 것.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정말 그걸 내가 영광으로 추구하고 있느냐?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그런 소망이 없으면은 나에게 영생에 정말 내가 영생의 생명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돼요. 그래서 결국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서도 우리가 앞에서 나눈 것처럼 1장 6절에서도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 주님을 본받아서 점점 성장함으로써 결국 마지막 날에 예수님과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하는 건 성화를 통해서 영광스럽게 된다. 그 영광이라는 건 어떤 영광입니까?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뭐 어떤 영광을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에 무엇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목표를 가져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 내가 영광스럽게 되는데 그냥 영광스러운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이르기를 소망해야 되고, 그렇게 소망할 때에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내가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님처럼 변화가 되어야 돼요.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잘 이렇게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그 기본적으로 영광, 세상 영광만 우리가 바라보고 사는 그런 불신의 자리에 서 있을 때가 많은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소망의 내용으로 삼아요. 그런데 또 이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고 할 때 이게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고 하면 그것을 소망한다고 하면서도 그 내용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아닌 경우도 많아요. 그냥 세상 영광을 확장시킨, 그냥 세상 내용은 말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고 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내용은 사실은 세상 영광, 이 땅에서 세상적인 영광을 누리는 것이 이제 천국으로 확대되는, 내세로 확장시킨 것 관점에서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에서 모든 환경적인 조건까지 그렇게 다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 그대로 우리가 보통 이야기는 천국이죠. 근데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그 모든 영광을 영광스럽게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바로 그 영광의 조건이 되는 본질적인 영광을 추구해야 돼요. 그건 뭐냐면은 내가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변화가 되어야지. 다시 말하면 성화가 되어야지 바로 그 영광을 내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말 그대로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받는다는 것은 믿음이죠. 근데 내가 하나님이 그 영광을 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하나님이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셔도 내 자신이 성화가 되지 않으면은 내가 그 영광을 제대로 누릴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천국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얘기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또 앞에서 많이 나왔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본질은 환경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도 자꾸 어떤 영광에 대해서 생각하고 잘 사는 것을 생각할 때 내 자신이 변화될 생각은 하지 않고 자꾸 이렇게 환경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물론 뭐 자연재해나 사실은 환경의 문제라고 하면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은 자연재해를 제외하고는 환경적인 문제가 우리에게는 사실은 없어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말하는 환경적인 문제는 자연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사람들의 문제예요. 사람들하고 관계의 문제고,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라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들의 죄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예요. 하나님이 주신 사실은 이런 지구의 이 환경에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자연적 환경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뭐 밀가루 값이 오르고 뭐 또 저기 많은 나라들에서 식량이 부족해서 그 밀가루 값이 막 오르고 해서 그렇게 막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됐는데, 그것들이 뭐 자연재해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곡식이 넘쳐나는데도 그것을 운송할 수가 없어서 전쟁 때문에. 그래서 밀가루 값이 올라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기본적인 먹는 식량 자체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 그 밀가루 값이 올라서 어려움을 겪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환경의 문제는 사실은 하나님의 그런 주시는 자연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인간들의 죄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우리가 영광을 스럽게 살기 위해서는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가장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걸 주셔도 우리 자신이 성화가 되지 않으면은 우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세상에서도 우리가 뭐 이거는 잘 아는 문제 아닙니까? 아무리 돈이 많고 그런 환경적인 조건이 다 정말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조건을 다 가지고 있어도 내가 성화가 되지 않으면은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핵심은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계속 나눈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행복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행복을 누리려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진짜 영광스럽게 되는 거죠. 사랑을 받아요. 나도 사랑하고 사랑받고 진정한 사랑, 그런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는 그런 행복을 누리게 될 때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영광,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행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성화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바로 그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그 영광을 이룰 수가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그런 모든 것을 이루어 은혜를 주시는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일인데 내가 이제 그것을 받아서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믿음인데 그것을 받아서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이제 뭘 해야 되느냐? 내가 성화되고 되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양육시켜 주시는데, 성장케 해 주시는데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하냐면 주님께서 나를 양육시켜 주셔서 오늘 바울이 이렇게 소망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영성스럽게 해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소망이, 하나님 그 소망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럼 내가 그 역사를 받아들여서 드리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주님과 똑같은 소망을 가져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되기를 소망하고, 그래서 내가 예수님처럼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는 그 성화에 대한 소망. 내가 할 일은, 우리의 믿음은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누리기 위해서는 바로 그 모든 것을 또 이루어 주시는 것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성화시켜 주시는 것도 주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양육시켜 주시는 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나는 그 양육하는 대로 따라가기 위해서 내가 바로 주님과 똑같은 소망을 가지고 내가 주님 그렇게 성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성화되어서 그렇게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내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 우리의 믿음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믿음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내가 소망하기만 하면, 내가 믿고 소망하고 구하기만 하면, 내가 정말 그것을 사모하면서 사랑의 열정으로 그 소망을 따라서 구하기만 하면은 그 소망은 이루어진다. 우리가 믿어요. 그래서 내가 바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저를 성령님을 통해서 저를 성장케 해주시고 양육하여 주셔서 성장케 해주시고 주여 성화되어서 주님의 그 영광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주님과 똑같은 소망을 가지고 저를 향하신 그 소망을 따라서 제가 오늘도 그렇게 그 소망에 합당하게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님 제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그런 소망으로 기도할 때 또 그 기도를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그 소망을 이루기를 추구하면서 그렇게 사랑의 열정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그러한 소망으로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